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프링부트 RESTful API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사용자 요청 처리를 계속 할 건데요. 오늘은 조회, 생성, 수정, 삭제하는 요청을 만들 겁니다. 하기에 앞서서 복습부터 해보면 저번 시간에는 스프링부트에서 사용자 처리를, 즉 사용자 요청한 처리를 처리하기 위해서 두 가지 annotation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컨트롤러와 request mapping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컨트롤러와 request mapping이라는 annotation을 설정을 하게 되면 스프링 framework가 알아서 사용자 요청을 annotation에 붙여준 곳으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두 개만 잘 사용해도 사용자 요청을 충분히 처리를 할 수 있고요. 컨트롤러에서는 HTML을 파일을 렌더링해서 HTML 응답을 자동으로 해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HTML 렌더링이 아닌 일반 string이나 뭐 객체나 JSON 같은 응답을 날리기 위해서는 REST 컨트롤러 대신 사용을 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REST 컨트롤러를 사용을 해서 총 4가지에 대한 요청을 받을 건데요. 전체 목록 조회, 등록, 수정, 삭제에 대한 요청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그 주제는 바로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책을 등록, 조회, 수정, 삭제하는 요청을 만들 거고요. 잠깐 실제로 실습을 하기 전에 이 HTTP method와 그 다음에 RESTful의 관계를 조금 살펴볼 거예요. 저희가 이 네 가지 기능에 따라서 HTTP method를 서로 매칭을 시켜줄 건데요. 이게 바로 RESTful API 특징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생성을 할 때 HTTP post, 삭제할 때는 delete, 조회할 때는 get, 수정할 때는 put method에 일치를 시킬 겁니다. 그래서 이 method만 요청을 하면 클라이언트와 서버는 서로 이 기능을 하는구나라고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부트 코드 관점에서는 지금 화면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실습한 것처럼 이 사용자 요청 처리를 request mapping으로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함수가 처리할 method를 이렇게 인자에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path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따 다시 생각할 거고요. 이 method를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 목록을 조회하는 거는 get에 일치를 하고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조회는 get method 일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책을 생성하는 거는 post, 그 다음에 update, 즉 수정하는 거는 put method, 마지막으로 책을 삭제하는 거는 delete method와 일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만들어 볼 겁니다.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거고요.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REST API라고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REST 컨트롤을 만들어서 사용자 요청을 받을 수 있게끔 클래스를 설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사용자 요청을 처리할 함수와 request mapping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전체 목록 조회인 get all이라는 함수를 작성을 할 거고요. 그리고 request mapping이라는 하나의 annotation을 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method에 http method 점, 아이고, 못하셨네요. 그냥 get으로 할게요. get으로 치면 request method 점 get이 나오죠. 그래서 이걸 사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path, 이 요청을 받을 path는 일단 미정이라 적을게요. 아, 그리고 그 다음에는 책을 생성하는 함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dd라는 함수로 이름을 짓고요. 여기에는 request mapping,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post에 일치해야겠죠. 그래서 post를 매칭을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도 path는 아직 미정이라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정하는 함수인 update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request mapping을 달아주시고 이거는 put method를 이렇게 일치를 시켜줄 겁니다. 그 다음에 path도 아직 미정이라 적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삭제라는 함수를 만들고요. 이거는 delete에 일치를 시켜야겠죠. 그래서 delete 일치를 시키고 그 다음에 미정이라 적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간단하게 CRUD를 처리할 수 있게끔 이 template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template 안에 저는 이제 로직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기능별로 path를 설정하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에서 어떤 CRUD를 요청하게 될 때 알맞은 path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필요에 따라서 이 요청 path뿐만 아니라 데이터도 함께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함께 보낸 데이터 부분을 보통 body라고 많이 부릅니다. 전체 목록 조회 요청이 오게 되면 저희는 path를 books라고 붙일 겁니다. 보통 전체 목록을 조회할 때 끝에 s를 붙이는 하나의 컨벤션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books를 붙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등록 같은 경우에는 이 add라는 path를 설정할 건데 이때 요청 body가 필요합니다. 어떤 책을 등록을 할 건지 책 이름, 뭐 책 가격 등에 대한 데이터도 같이 보내줘야 되는데 이 데이터 타입은 JSON으로 저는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정은 업데이트와 그 다음에 어떤 책을 수정할 건지 그 책에 대한 고유 아이디를 같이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책이 해당하는 책을 수정하게 될 데이터를 JSON으로 같이 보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삭제인데요. 삭제는 delete와 그 다음에 어떤 책을 삭제할지 그 책에 대한 아이디를 이렇게 path에 지정해서 보내주게 됩니다. 방금 앞서 말씀드린 이 사용자가 JSON을 보냈을 때 이 JSON을 받아야 되는데요. 그 받는 방법은 이 request body라는 annotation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받을 JSON에 맞는 하나의 클래스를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그 클래스를 request body 옆에 변수로 선언을 해주면 이 형식에 맞는 이 JSON을 알아서 객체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JSON을 두 군데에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등록을 add라고 만들어줬죠. 그래서 이 add라는 함수에 인자로 request body를 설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book이라는 클래스에 객체로 사용을 해주시면 사용자 요청한 JSON을 알아서 book이라는 객체로 받게 됩니다. Path를 설정하기 전에 먼저 request body를 처리할 수 있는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book이라는 클래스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이 책을 구분하기 위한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int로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책 이름인 name이라는 변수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책을 쓴 작가인 author라는 변수를 만들 거고요. 마지막인 책의 가격인 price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getter setter를 만들어 줄게요. Getter를 먼저 만드시고 그 다음에 setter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ook이라는 클래스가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걸 사용을 해서 저희가 만든 API 요청에 각각 필요할 때 사용을 하겠습니다. 먼저 get 요청을 보시면 저희 get path가 지금 books죠. 그래서 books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이 get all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post 책 생성은 이 add죠. Add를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JSON이라는 body를 받기 때문에 request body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JSON을 받게 될 객체에 해당하는 클래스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신 것처럼 이 id를 path에 받게 되잖아요. 이렇게 동적으로 변하는 path는 path variable라는 annotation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annotation으로 받을 변수를 적어주시고요. 이 변수 이름을 위에다가 이 path에 소괄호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update id 형식으로 왔을 때 이 요청 업데이트 함수가 처리를 하게 되고요. id는 여기 path variable을 설정해준 id에 자동으로 parsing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예제 같은 경우에는 delete 1이라고 요청이 오게 되면 이 id라는 변수에 1이 자동으로 parsing이 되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path를 지정을 해주면 저희는 update id라고 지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update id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고요. 이 id가 동적 path이기 때문에 여기에 path variable 그 다음에 int id로 받겠습니다. 자, 여기서 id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여기도 id로 같이 똑같이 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body에 JSON을 받기 때문에 request body를 받을 거고요. Parsing할 객체는 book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마지막 delete가 남았는데요. Delete는 delete id네요. 그래서 delete id로 적어주고 동적 path를 받기 위해서 int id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로직을 짜기 전에 저희가 설정한 요청이 잘 받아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청이 잘 받아지는지 일단 return에 의미 있는 것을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get all이라고 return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string을 return하기 때문에 return 값도 string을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add이기 때문에 return add라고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string을 써주고요. 여기서도 return string, 그 다음에 return update, 그리고 여기도 string, 그리고 return delete 라고 이렇게 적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저번 1편에서 똑같이 서버 포트는 9010입니다. 즉 스프링부트가 실행이 되면 9010번으로 스프링부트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전 실행을 지금 눌렀습니다.
누르고 지금 보시면 오류 없이 계속 실행 중입니다. 요청을 잘 처리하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 Postman을 사용을 할 거고요. add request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localhost 9010이죠. 그리고 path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path는 books라고 적어볼게요. 그래서 books라 적어주고 send 누르면 응답이 get all이라는 응답이 왔습니다. 저희가 원한 대로 리턴이 되었네요. 그 다음에 이 add 같은 경우에는 일단 method가 post죠. 그래서 post를 이렇게 변경을 해주고 add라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request body 때문에 JSON을 보내줘야 됩니다. JSON을 보내주지 않았을 경우에 지금 보다시피 bad request, 저희가 요청을 잘못했다는 에러 메시지, 에러 HTTP 응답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body에서 JSON을 보내도록 할게요. 이 raw, 그 다음 JSON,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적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 book이라는 필드에 지정해 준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d는 1로 줬고요. 그 다음에 name은 hello라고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author는 world, 그리고 price는 1,000원이라고 이렇게 적어줄게요. 그 다음에 send를 누르게 되면 add라는 걸 리턴을 해주죠. 잘 요청이 받았고요. 그 다음에 put입니다. Put은 여기서 put으로 바꿔주시고 요청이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request body는 이전 걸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선 동적 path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1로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end를 보내게 되면 이 양식이 맞기 때문에 업데이트라는 string이 리턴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elete인데요. Delete는 request method delete이기 때문에 delete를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JSON이 필요 없기 때문에, body가 필요 없기 때문에 none으로 해놓고 할 거고요. 동적 변수인 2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nd를 누르게 되면, 이거 잘못 눌렀네요. 그래서 delete죠. Delete라는 path를 설정을 하고 send를 누르게 되면 delete라는 문자열이 나오게 됩니다. 이 편에서는 저희가 사용자 요청을 조금 더 심도 있게 받을 수 있는 작업을 했는데요. 이 path를 지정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이 JSON이 요청이 올 때 그것을 받는 방법, 마지막으로 동적 path가 왔을 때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로직을 간단히 완성할 겁니다.
이번 주제가 간단한 CRUD이기 때문에 DB는 사용하지 않고 리스트를 사용할 예정입니다.